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저희들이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하루도 하나님 손에 저희의 삶이 있음을 믿고 고백드립니다. 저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저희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드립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한 번 더 찬양드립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41 또는 142페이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우리가 믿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시자 그대로 나눠져서 하늘이 창조되었으며 바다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게 하셨으며, 그렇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졌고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본문이 시작될 때에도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가지고 태어나셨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요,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에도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도 미리 말씀하셨고 어떤 일들이 일어날런지에 대해서도 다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구약시대에도 그러하셨고 신약에 와서도 더더군다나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에도 그러하셨습니다.
아직 남자를 알지 못했던 동정녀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다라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면서 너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뿐만 아니라 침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게도 마찬가지여서 엘리사벳에게도 저가 큰 자가 되며, 그가 이제 날 침례 요한에 대해서 저가 큰 자가 되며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으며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리라 라고 말씀케 하셨습니다. 그렇게 침례 요한은 빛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마치 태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것 같이 어둠에 쌓였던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몰아내실 것이며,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 앞서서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면서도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침례 요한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려 했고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기에 11절에도 저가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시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 가까이 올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감동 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지 아니하시면 일어날 수가 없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세상에 많은 이적과 기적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놀랍고 귀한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뀌고 변하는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야 우리의 삶이 바뀌고 우리의 인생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바꾸고 싶어도 마음이 그대로이고 생각이 그대로이면 누가 뭐라고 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그대로이고 더 곤고해지고 더 완악해지고 더 강팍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생각과 그 마음을 바꾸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봄 햇살에 눈 녹듯이 다 녹아서 다른 사람 180도에 바뀐 다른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절대로 끊을 수 없었던 것들이 끊어지고 절대 돌아서지 못할 것 같던 것들에 대해서 돌아서게 되며 절대 할 수 없고 절대 하지 않을 것 같았던 것들을 기쁨과 자원함과 감사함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무리 믿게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지 아니하시고 그 생각으로 바뀌지 아니하면 모태신앙이 아니라 3대, 4대 신앙이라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혈통으로 보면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혈통이고 육정인데 받아들이리를 하지를 않고 완악하기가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란 사람보다 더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확실한 표적을 보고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면 하나님을 믿겠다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친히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다른 기적과 이적을 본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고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의 물을 먹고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를 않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40년을 매일같이 원망과 불평을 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영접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요 특혜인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직접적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귀한 줄을 알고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살고 이 4월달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으려는 자들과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은데 그 길이 무엇인지 모르는 자들에게 동일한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그 감동하심이 그들에게 주어져서 그들도 우리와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귀한 선물 택배를 열어보며 감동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자에게는 감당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치고 좌절한 자들에게는, 낙심한 자들에게는 다시 소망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덧입혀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먹고 마시는 분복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